개관종, 개관종이래요. 개관종. 어. 나는 관종이다.
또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박뚜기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또 무슨 이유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냐면요, 어, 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한테 혹시 뚜기님 MBTI 유형이 뭐예요? 라고 간간히 물어보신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나도 MBTI 예전에 진짜 예전에 한창 또 됐을 때, 유행 됐을 때 그때 한번 했었는데 그때 유형도 제 성격이랑 똑같긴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번에 세월이 지나서 요즘인 박뚜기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지 어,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다. 요 말씀. 응, 응, 응. 이쯤에서 제가 목도리를 갑바 하나 장만했잖아요. 어, 맛있나요? 응. 어, 엠비티아이는 그냥 MBTI 네이버에다가 검색하면은 바로 사이트 뜨거든요. 그거 검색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들어갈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어, 뭐 딱히 어려운 건 아니야. 어, 딱히 어려운 건 아닌데 모르는 사람들은 쑥스러움 타긴 한데 저 소개를 잘 못하는 건 아니에요. 어, 약간 아니다. 음, 두 번째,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에에에에 뭐 사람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뭐 상황을 얘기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은 딱히 하진 않아요. 아니다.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카톡이나 지메일 같은 경우는 그냥 내비두거든요. 네이버 메일은 다 읽어야 돼요. 카톡은 전부 다 다 못 읽는 성격. 옛날에는 꾸역꾸역 다 읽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음, 약간 아니다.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발표, 뭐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거나 그럴 때는 긴장을 하긴 하는데 약간 말, 빨, 말 빨리 하는 거 빼고는 침착함을 살짝 유지하는 편. 약간 그렇다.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에이, 또 밥 듣게 하면 뭡니까? 어색한 거는 또 못 참기 때문에 그러므로 아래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에, 그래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뛰어나다고 하면은 굳이 그렇게 뛰어난 건 없지만 그래도 조금 뛰어난다고 생각은 해요. 그러므로 약간 그렇다. 그래도 양심은 하나 있기 때문에 약간 그렇다 할게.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혼자 있으면 굳이 활동적인 편은 아닌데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뭘 하든 간에 약간 뭐 대회가 있다든지 그런 걸 할 때는 되게 활동적이고 의욕적이긴 하거든요. 약간 그렇다고 할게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쉽게 풀이를 하자면 내 의견을 이 사람한테 내 말이 꼭 맞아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는 거 아닐까요? 아, 아닌가? 아무튼 약간 그런 느낌은 들었던 건 없는 것 같아. 음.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여기만 봐서는 되게 깔끔하고 심플하고 화이트해 보이지만은 이 주위를 싹 둘러보면은 남잡 중에 남잡이 아닐까. 약간 아니다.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 아니다. 음, 아니다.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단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렇다. 어, 그렇다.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이면은 감정 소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있긴 하겠죠. 화나는 일이 있다가도 없기 때문에 그냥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어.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그렇게 자주 다니는 건 아니지만 계획을 세우는 편인 것 같아요. 애들이랑. 그래도 약간 그렇다. 어. 종종 다른 다, 다른 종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높, 높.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은 감정 기복이 없는 것 같아. 아니다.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대해 거, 저희 걱정하지 않습니다. 입 좀 풀고 갈게요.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그죠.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막 깝치고 다니고 그러면은 좋게 생각해 주시겠냐고요. 그러니까 아니다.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예, 약간 그렇다. 뭐 부러운 거 부러운 거고 부러운 게 뭐 잘못입니까? 뭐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It's me, it's me, it's me. 그렇다, 그렇다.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음, 약간 그렇다. 저랑 뭐 티키타카 잘 맞으면은 금방 친해지겠죠. 근데 약간 솔직히 말해서 제가 막, 막 얘기하고 막 분위기 때렸는데 무시하기만 하고 안 받아줘 그러면은 뭐 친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티키타카가 좋아야지. 음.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주의 깊게 계획 짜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렇다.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에 지배되곤 합니다. 약간 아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 괜찮아지기 때문에 정말 화나는 악플을 읽었다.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있으면 풀려요. 어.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흥미로운 생각을 가끔 하지만은 시간을 그렇게 보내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그렇다. 제가 이런 상상 하거든요. 옷가게 지나가면서 내 날씬해서 저 옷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싹 다 샀다 이 생각하면서 막 그런 생각을 막 하고 뭐 이런저런 뭐 흥미로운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는 건 아니겠죠. 훨씬 다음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laughs> 이거는 어, 제삼자 누가 봐도 정말 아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 아닙니다. 어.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결하기를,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하, 이거 진짜 어렵다. 나 진짜 저 같은 성격에는 어려울 것 같아. 약간 그렇다. 정말 뭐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제가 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 직원이라 해, 해도 오상이잖아요. 오상인데 제 오상이는 뭐 정말 실적도 좋고 뭐 솔직히 뭐 편집도 너무 좋아 막 잘하고 하는데 만약에 제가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오상이가 충실해. 일은 너무 열심히 해. 근데 실적을 못 내. 어, 난, 난 거의 못 자를 것 같아, 진짜. 이거를, 어우, 난 어려워. 어우, 약간 그렇다고 할게요. 어. 종종 일간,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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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렇다. 오, 어떻게 알았지? 그 다음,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어, 문제가 딱 다 이렇게 어렵냐? 아니 이거는 이거 수능 문제급인데? 해야 할 일을 알고 있는 게 더 낫지. 선택을 뭐하러 보류를 하냐? 내 말은 그 말이야. 어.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 예, 그렇다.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아니요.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 제자리 두는 거라고는 칫솔밖에 없는 저에게 어, 어 약간 어 이제 다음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약간 그렇다. 뭐 정서적으로 매주 막 불안하고 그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아니다. 약간 아니다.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매일매일 그냥 새로운 컨텐츠가 쏟아났으면 좋겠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어. 스스로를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말을 버벅거리기도 하고 막 떨리고 그렇게 하는데 약간 그렇다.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음... 약간 그렇다. 운전면허, 운전면허 따는 거를 또 약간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은 직접 해보는 거랑 상상하는 거랑 정말 틀리거든요, 여러분들. 와, 나는 진짜 베스트 드라이버가 나 진짜 범퍼카 아주 잘 타거든요. 그래서 막 나 진짜 운전면허 바로 바로 들어가겠다, 바로 정말 잘하겠다 싶었는데 막상 들어가잖아요. 인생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어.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지나치기는 아닌데 약간 그렇다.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합니다. 그렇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아니다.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음, 약간 그렇다. 초등학교 때부터 반장, 부반장 되고 싶었는데 인기투표를 하는 경우잖아요. 애들은 솔직히 어릴 때는. 그래가지고 맨날 반장 못하고 부반장 못 해봤었는데 그때마다 얼마나 속이 상했었는지 너무 슬펐어 진짜. 어우, 나왔다. 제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이에스에프피. 사교적인 유형이다. 어. 사교적이고 활동적이며 수용적이고 친절하며 낙천적이다. 어, 어떤 조직체나 공동체에서 밝고 재미있는 분위기 소, 조성 역할을 잘한다. 어, 맞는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아. 타인을 기쁘게 해줄 깜짝쇼를 준비하면서 즐거워한다. 진짜 어 내가 받고 싶은 파티 같은 건 남한테 해주면은 그 반응 보고 진짜 좋아하는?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뭐라 해야 될까? 아무튼 그런 게 있어. 아무튼 그런 게 있어. 아무튼 내가 해준 거 좋아해. 해준 것도 좋아해. 어. 발등에 불이 떨어져 행동을 옮긴다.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어, 직설적으로 말하고 흥분을 잘하면 목소리가 크다. 어, 음, 흥분을 잘하고 목소리가 큰 건 인정. 근데 직설적은 내가 잘 모르겠네. 청소나 빨래를 제 시간에 하지 않고 몰아서 꼭 해야 할 텐다. 오, 소름. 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어, 맞아. 어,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지. 어. 싫고 좋은 사람이 분명하며 표정이 나타난다. 아, 빙고. 거절을 잘 못한다. 어, 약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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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먹고 잘 자고 생각이 단순하다. 고민하다가 그냥 잠든다. <laughs> 그런 적도 있어. 혼자 있는 것을 힘들어한다. 그건 아니야. 혼자 있는 시간도 좋아해요, 저는. 어. 기분파. 돈 있으면 일단 쓰고 보다. 아. <laughs> 돈이 문제야, 돈이. 어. 끊고 맺는 걸 개발할 필요가 있다. 어, 끊고 맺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계획성 있는 일처리 방식이 필요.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제가 저번에 인스타를 보다가 엠비티아이별로 나타나는 약간 좀 별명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에스에프피니까 개관종, 개관종이래요. 개관종. 어. 나는 관종이다. 어, 어. 맞는 말이긴 해. 자기는 어떤 측에 속하는지 한번 보세요. 가지고 오늘 MBTI 이렇게 또 한번 알아봤는데, 어, 이게 또 저번에 했을 때도 S, 이에스에프피 나왔었거든요. 이게 똑같이 나왔네. 어. 사람 성격이 이렇게 금방 바뀌진 않나봐요. 어. 아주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MBTI 검사 이제 또 해봤는데, 이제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기회가 생겨가지고 이제 또 카메라를 켜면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음. 재밌게 보셨으면은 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주시면은 따따봉. 음흠. 그럼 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 그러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슈슉. 안녕. 슈슉.